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구 금호강에 와 있습니다. 갈대 사이를 이렇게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 소리가 비파 소리 같다고 해서 금, 그리고 호수처럼 맑은 물이 잔잔하게 흐른다 해서 호 해서 금호강입니다. 이곳은 그 국가 하천인데요. 과거에는 아주 여기 대구 산업단지가 대구 섬유산업이 발달했을 때는 여기 거의 썩은 강이었답니다. 시커멓게 이 썩은 물이 흐르는 이런 강이었는데 지금은 아주 맑은 강으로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지금 저기 지금 날고 있네요. 큰고니 5마리가 지금 날고 있는데요. 저 밑으로 해서 큰 고니들이 한 50여 마리가 와서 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월동을 하는 이 장소라고 하네요. 저는 이 아름다운 금호강이 최근 들어서 이 개발 광풍의 그 위기에 지금 휩싸여 있거든요. 그 모습, 금호강의 아름다운 모습과 개발 광풍의 위기 앞에 놓인 금호강에 대한 취재를 1박 2일 동안 정수근 대구환경운동연합 생태보존국장과 함께 한번 좀 취재해 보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금호강에 한번 가보시죠. 그건 뭔가요?
조개 종류로 대칭이라는 조개입니다.
예예.
대칭.
대칭이. 예예. 대칭이가 여기에 산다는 거는 어떤 걸 의미하는 건가요?
하천 바닥 생태계가 얘들이 살 정도로 양호하게 개선이 됐다는 겁니다.
예예. 예예. 예.
그전에는 없었습니다. 이게 대구 금호강이 사실은 산업화의 희생양입니다.
예.
섬유공장에서 나오는 각종 오폐수들 때문에 강이 거의 썩은 하천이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바닥이 시커먼 그런 하천이었는데 그것이 2000년대 좀 들어서 많이 개선이 되면서 이런 조개까지 돌아와 있는 겁니다.
예. 예예. 예예. 예. 예. 개선된 이유는 뭐죠?
80년에
예. 예.
영천댐이 건설이 됐습니다.
예예.
이게 물이 막혔죠.
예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 하천 용수가 많이 줄어들고 그런데 또 섬유 산업이 많이 발달해서 배수들을 많이 들어오고 이러면서 하천이 썩어갔던 거죠.
예. 예, 예. 예. 아, 예.
그런데 이제 2000년도에 영천댐과 임하댐이 도수로로 연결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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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하천 유지용수가 임하댐에서 많이 들어와서 영천댐에서 물을 하루에 25만 9천 톤 방류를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물이 많이 일단 흘러 들어왔고 섬유 산업이 쇠퇴했습니다.
많이 흘러보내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예, 예. 아, 섬유산업, 예, 예, 예.
섬유 공장들이 많이 줄어들었고 하수종말 처리장이 2000년도 전후로 증설이 되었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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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면서 금호강이 살아나기 시작. 저는 기적이라고 봅니다.
아,
사실은 산업화 시절 금호강을 생각하면 거의 죽은 하천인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예. 예, 예.
여기에는 원앙도 있고요.
원앙.
예, 뭐 딱새라든가 작죠 그런 새라든가 해오라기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새들이 하여튼 많이 하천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금호강에서 중요한 것이
예, 예.
멸종위기 1급종인 얼룩새꼬미꾸리란 멸종위기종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대구 구간에서 거의 전멸을 했던 개체인데 최근에 그 녀석이 발견이 됐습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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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여기서 바로 발견이 됐습니다. 예, 얼룩새꼬미꾸리가 금호강에 많이 돌아왔고 그 얘기는 금호강 수생태 환경이 그만큼 개선됐다는 겁니다.
그럼, 예. 예, 예. 예, 예. 바로 옆에 이 국가 하천인 금호강, 더군다나 이 천연기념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는 이런 천혜의 자연 바로 옆에서 이렇게 흙길을 조성해가지고 이렇게 걸을 수 있게 만들어 놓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게
어떻게 맨발로 이렇게 걸으세요? 날씨도 추운데?
<laughs> 건강에도 좋고 하나님 원래 이렇게 맨발로 살게 만들어 놨어요.
아, 아,
지금은 이제 삭막하지만 봄이 기대됩니다.
예, 예. 봄이.
봄, 예, 봄이 오면 이게 새파랗게 물들겠죠. 꽃도 피고.
예, 예.
그래서 오면서 남편하고 계절이 봄이 돌아오면 너무
예, 예.
예, 맞습니다.
좋겠다고 그렇게 둘이 대화를 나눴습니다.
아, 예.
개발을 해도 이런 정도의 개발을 하자는 거죠.
예.
야생 생태계, 자연 생태계에도
예, 예. 예.
덜 부하를 주고 인간도 이롭고 이런 정도의 개발은 할 수 있으되 이거를 넘어서서 가령 포장을 하거나 조명을 설치하거나 이렇게 인간 위주로, 인간 편의 위주로 개발을 하면 생태계의 단절이 일어나고 교란이 일어나고 이러기 때문에
예예. 예예. 응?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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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기 있는 철새들도 찾지 않겠죠?
그럼요.
어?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자연과 공존을 생각하면서 개발을 하더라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 예예. 예예.
여기가 오리지널 팔현습지입니다.
예예. 아, 그 팔현습지는 어떠한 그 자연 환경을 갖고 있는 건가요?
여기가 이제 예로부터 여기 뒷산이 있습니다.
예예. 예예.
산과 강이 닿아 있는 그런 곳이고 뒤쪽에 팔현 마을이 있습니다.
예. 예예.
그래서 마을에서 이름 붙여서 팔현습지라고 하고, 그래서 이 일대가
예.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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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둔치 하천숲도 굉장히 발달해 있고
예예.
산도 있고 강과 어우러져서 대단히 생물 다양성이 풍부한, 딱 보더라도 딱 그런 전형적인 그런 습지 형태.
예예. 예예. 음, 음, 예예. 음, 여기,
그런데 이런 데에다가 지금 자전거 도로를 만들겠다는 것이 환경부의 계획입니다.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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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보니까 그 이 노란색 깃발도 보이던데 이미 다 그 이 노선을 다 정해 놓은 거 아닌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예.
노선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숲을 다 밀고 여기다가 다리를 세워서 교량형 자전거 도로를 만들겠다는 것이 낙동강 유역환경청의 계획입니다.
예예. 예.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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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니까 지금 저 강 건너에 자전거 도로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자전거 타고 다니는 것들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예. 예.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굳이 뭐 여기까지 이렇게 놓을 필요가 있을까요? 이 그 자연 생태를 좀 허물어가면서.
그렇습니다. 저기 아까 보신 제방에서 여기까지 직선으로 연결을 하겠다는 것인데 저 사이로 다리가 있습니다.
예예. 예예. 예. 예예.
그래서 지금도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제방에서 와서 다리를 건너서 건너편으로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고 있죠.
예. 예. 예예. 예예. 아, 아, 예예.
그런데 굳이 이것을 직선으로 생태계가 아주 수려한
예예. 예예.
산과 강이 잇닿아 있는 이런 데다가 왕버들 숲을 다 베내고 여기다가 교량형 자전거 도로를 환경부가 그것도 건설한다는 것이,
예. 네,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 팔현습지를 보존해야 될 이런 어떻게 보면 책무가 있는 환경부가 나서서 직접 나서서 그런 것들을
그럼요, 그럼요. 여기를 자전거 도로를 놨겠다고 해서
예. 예, 예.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심정입니다.
아. 지금 이곳은 그 금호강에 있는 하중도입니다. 꽃섬, 금호꽃섬이라는 하중도인데요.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컴컴한 어둠 속에서 계속 이걸 지켜보고 있는데 지금 해가 떠오르고 있네요. 지금 수달 가족을 만나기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정수근 국장과 함께 이곳에 와 있습니다. 지금 이 수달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근데 한참을 기다려도 이 자식들이 나타나질 않고 있네요. 처음에 여기 수달이 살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게 됐어요?
제가 정기적으로 금호강 생태조사를 합니다.
예, 예. 예, 예.
9월달인데 그날도 이제 새벽에 나왔어요.
예. 예.
새벽부터 나와서 강을 따라 걷다가 수달 새끼 두 마리가 서로 막
예. 예. 아. 아. 장난치고 있었어요?
장난치고 있었죠.
아.
그래서 걔들은 서로 막 장난치고 있고 어려서 사람을 잘 몰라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천천히, 비록 천천히 접근하긴 했지만 가까이 갈 때까지
예, 예. 예. 예.
인지를 못하고 있어서
예, 경계를 제대로 안 했구나.
한 30분 가량을 걔들이 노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예. 예. 아.
수달이 산다는 것은 수달이 사실은 멸종위기 1급종입니다.
예, 예.
그 서식처가 많이 사라졌다는 거죠.
예, 예.
그 얘기는 서식하는 환경이 많이 나빠졌다는 것이고, 그런데 여기에 수달이 산다는 것은 개들이 살 정도로 서식처가 양호하다는 것, 그 생태계가 전반적으로 양호하다는 것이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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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물고기도 많고 하천숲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은신할 수 있는
예, 예. 예, 예. 은신할 서식처도 있고 또 먹이터도 풍부하고.
공간도 있고 먹이터도 있고.
버린 이게 뭔가요, 이게?
애기
메기 머리를 남겨놨네요. 이 수달똥이네요. 이 곳곳에 수달이 다니면서 흔적을 이렇게 남겨놨군요. 아, 금호강 르네상스 사업은 어떤 사업입니까?
금호강 르네상스는 한마디로 금호강이 지금은 국가하천이자 도심에 좀 벗어나 있어서 자연하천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것을 시민 이용 중심의 하천, 그러니까 인간 중심의 하천으로 개조하겠다는 것이 금호강 르네상스의 핵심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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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지금 선도사업이라고 해서 세 가지 사업을 발표를 했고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본사업은 아직 발표를 하지 않았는데 본사업이 핵심인데 그것이 이 아래쪽에 저 팔달교 아래쪽에 수중보를 건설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수중보 뭐 얼마 규모가 좀 큰가요?
유람선을 띄울 목적이기 때문에 상당히 규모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예. 아,
그래서 물길을 막고 강을 또 준설을 하고 해서 물결 깊게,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 뭐 거의 뭐 4대강 사업이랑 똑같네요.
그래서 제2의 4대강 사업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기네요.
수상 레저 시설 이런 걸 해서 이 일대를 세계적인 관광지로 만들겠다는 것이 홍준표 시장의 구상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어, 아, 그래. 그러면은 저기 여기 이 수달 서식지나 이런 데는 다 물에 잠기고 다 파헤쳐지겠네요.
그렇죠. 예. 파헤쳐질 것이고 잠기고, 그래서 수달은 더 이상 이곳에 살지 못하게 됩니다.
예, 예. 예. 어,
그래서 쫓겨나게 되는데 야생 생태계를 완전히 괴멸시키겠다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이것 말고도 금호강의 파크 골프장을 대단히 많이 108홀 정도의 규모로 신설을 하겠다고 얼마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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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은 말 그대로 노인들이 많이 이용을 하는데 노인표에 표를 계산을 하는 것이죠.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둔치를 대부분 개발을 하겠다는 거예요.
음,
둔치는 야생성 동물들의 서식처입니다.
음,
그래서 다 깡그리 갈아엎어서 골프장을 만들고 야구장을 만들고 축구장을 만들고 주차장을 만들고 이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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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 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4대강 사업을 불도저처럼 밀어붙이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그것으로부터 배웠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응?
그래서
자기의 그 정치적 치적을 쌓고 아무래도 그 대권 뭐 꿈을 갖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이용되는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이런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결국 이제 여기는 대구가 보수의 성지지 않습니까? 대구에서 민심을 이런 사업을 통해서 민심을 얻어서 결국은 민심을 얻는 방법이 이명박식 4대강 사업을 통해서 4대강 사업의 아류로서 그걸 통해서 민심을 얻고 이명박이 했던 방식 그대로 강을 파헤쳐서 그걸 밑천 삼아서 그 힘으로 대권까지 도전을 하겠다는 그런 어리석은 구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쉽게 말해서 결국은 이명박의 아바타 노릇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뒤쪽으로 보이는 그 금호강에서 큰고니 한 30여 마리가 지금 쉬고 있습니다. 물 위에 둥둥 떠가지고 쉬고 있습니다. 영상에 잘 담기고 있습니까?
예.
아, 그래요? 큰고니들이 이렇게 와서 여기 와서 쉬고 있다는 이것은 어떤 걸 의미합니까?
예, 자연 생태계가 살아있을 뿐더러 이런 이제 멸종위기종들이 머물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다. 그런 데가 금호강의 안심습지, 여기에 이를 정도로 생태계가 회복이 됐다는 것을 증거해주는. 야, 그림이다.